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십이월 이일 월요일 큐티아이 호세아 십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요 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죠. 이스라엘이 나라를, 나라를 이루기 전에도 또 아무도 이스라엘을 알지 못할 때에도 이집트에서 힘, 힘들게 종으로 살고 있을 때에도 그 아무도 이스라엘을 돕지 않았을 때에도 그들을 구해주셨고 인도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교만해졌답니다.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잊고 교만하게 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을 내리실 거예요. 자, 그림을 보세요. 테오에게 장난감이 엄청 많아요. 이때 테오가 할 수 있는 좋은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동그라미 쳐보세요. 가장 작고 약했을 때부터 사랑해주신 하나님을 기억해낸다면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워질 거예요. 자, 한마음으로 기도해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저를 위해 하신 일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물리치고 겸손한 어린이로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